자, 저희 나갑니다. 엄마 아빠는 아주 꿈이 너무 <laughs> 많이 아니지만 애기랑 처음 나가는 날,
<laughs> 오늘 처음 서우랑 유모차 타는 날입니다.
유모차 탄 날, 슝슝. 붕 가봅시다.
근데 얘가 밖을 보지 않는데 나올 데 의미가 있나?
아, 자, 하늘을 봐봐.
저걸 쳐줘야지 그러면 자기야.
아, 이거 보여. 여기 이렇게.
밖으로 보인다고?
그럼. 얘는 아직 자외선을 맞이하면 안 돼. 슝.
딸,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?
무서워. 돌아가자.
<laughs> 날씨 오늘 좋다. 하나도 안 춥다. 장서우 첫 외출. 뭘 어딜 보는 걸까요? 카메라 보네? 인사해.
어때? 너무 춥지?
안 오네 그래도. 딸 기분이 좋아? 카메라를 또 쳐다볼 줄 알아. 딸, 출동.
응. 좀.
이거 요거 걸리적거리나 보다. 됐어.
응.
딸 기분 좋아? 오. 유모차 타고 와서 기절했습니다. 딸, 얼굴 좀 보여줘봐. 딸, 피곤해요. 어휴, 피곤해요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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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응. 딸, 기분 좋을 때 모자 한번 써볼까? 이게 무슨 모자야? 화가 모자야?
네.
이거 언제 샀대?
아, 귀여워.
이게 뭐야? 얌전히 있네, 오늘.
귀엽습니다, 우리 딸.
이렇게 쓰는 모자예요.
싫어, 이제? 그렇게 하면은, 그게 나은 것 같은데?
비니 써보자, 비니.
응, 응.
자, 이번에 비니.
이제 싫어, 또 싫어. 딸, 또 엄마가 욕심부린다, 딸. 그치, 딸 모자 쓰는 거 싫어하는데.
아, 귀여워. 오구 예뻐, 우리 애기.
응.
오, 예뻐, 예뻐, 예뻐.
우와, 귀엽다, 엄청.
기분 좋다. 스톤 어디 갔지?
오, 귀엽다, 이거 모자.
귀엽지? 엄마, 아이고.
나홀로 집에 도둑 같네. <laughs> 이거 나홀로 집에 도둑 같은데, 그 아저씨. 응? 나홀로 집에 남의 집 털러 온 도둑놈 아저씨 같은데, 이거. 응? 좋아? 귀엽네, 딸. 잘 어울려. 예.
기분 좋을 때.
또 해?
한 번 더. 자세 고개를 들어. 더, 다 앞으로. 응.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놔줘. 아, 예뻐. <gasps> 오, 진짜 예쁘다. 우리 서우.
여기 스펠링이 써있어요, 장서우.
서우야, 엄마 봐봐. 서우야.
<laughs>
엄마를 보라고. 힙합! 아, 예뻐. 아, 예뻐. 아, 예뻐. 아니, 엄마를 좀 봐줘.
카메라 따라가.
쭈쭈쭈쭈쭈쭈쭈. 쭈쭈쭈쭈쭈쭈쭈. 서우야. 서우야.
카메라를 떨어지게 잘 쳐다봐.
자기가 더 예쁘게 나오는데?
서우 스펠링도 써져 있지?
이모가 해줬지. 오, 오구 예뻐.
알았어, 알았어. 그만해.
오, 너무 예쁘다.
다음에 만나요. 육아만 해요, 여러분.
다음에 만나요.
<laughs>